안녕하세요. 기계정보지식 채널 웍스클래스입니다. 오늘은 오토캐드를 대체하는 대안 CAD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대안 CAD란 무엇일까요? 대안 CAD는 오토캐드처럼 2D 또는 3D 도면을 그릴 수 있지만 가격이 더 합리적이거나 사용성이 더 뛰어난 소프트웨어를 말합니다. 오토캐드는 훌륭한 프로그램입니다. 하지만 높은 가격과 제한적인 라이선스 정책 때문에 많은 기업과 설계자들이 대안을 찾고 있죠. 기존 CAD의 높은 구독료, 고정된 라이선스 구조, 그리고 불필요한 기능까지 많은 기업과 설계자들이 더 합리적인 솔루션을 찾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현재 CAD 시장에 대해 간단히 알아보겠습니다. 2024년 2D CAD 시장은 디지털 전환과 비용 효율성에 대한 수요 증가로 인해 지속적인 성장을 보이고 있습니다. 매년 반복되는 오토캐드 구독료, 이제는 대안이 필요합니다. 오늘은 가장 많이 쓰이는 4가지 대안 CAD를 비교해보고 어떤 제품이 내 업무에 맞는지 확인해보겠습니다. GW CAD는 중국에서 개발한 경량형 CAD로 빠른 실행 속도와 저렴한 가격이 강점입니다. 기본적인 2D 설계에 충실하며 리스프과 오토캐드 명령어 호환도 꽤 우수합니다. 하지만 자동화와 고급 3D 기능은 부족하기 때문에 단순 2D 작업 위주라면 가성비 선택으로 적합합니다. 지스타캐드는 GW보다 약간 더 다양한 기능과 익숙한 오토캐드 스타일의 인터페이스를 제공합니다. 캐디아는 국내에서 개발된 국산 CAD입니다. 단순한 도면 편집과 2D 기반 작업 시는 괜찮은 편입니다. 드래프트사이트는 솔리드웍스로 유명한 프랑스 다쏘 시스템이 만든 CAD입니다. DWG 호환은 물론 API, 리스프, 3D 기능까지 모두 포함되어 있습니다. 무엇보다 솔리드웍스 사용자와의 연동이 뛰어나 업무 효율을 극대화할 수 있죠. 네트워크와 연구 사용과 기간제 선택이 가능하며 2D와 3D까지 모두 가능한 CAD입니다. 게다가 단순히 오토캐드를 흉내낸 것이 아닙니다. 단순 2D 설계만 하던 도구에서 벗어나서 실제 업무에 쓰이는 고급 기능들이 필요한 분이라면 드래프트사이트가 답이 될 수 있습니다. 현재 오토캐드를 대체할 수 있는 대표적인 2D CAD 소프트웨어들을 기능, 개발국, 호환성 등을 알아보았습니다. 간단한 2D 작업에는 저가형도 좋지만 협업, 자동화, 연동까지 고려한다면 드래프트사이트는 전략적인 선택이 됩니다. 선택은 당신의 몫입니다.